오늘은 저희 우체국 가서 한국으로 좀 짐 좀 붙이려고요. 이상하게 짐이 많이 막 왜 늘어났는지 모르겠어요. 짐이 막 늘어나더라고요. 그리고 가방도 너무 무겁기도 하고 수화물 추가해서 가는 것보다 차라리 여기서 맘 편하게 입은 옷들 다 보내면 나을 것 같아서 어, 지금 그랩 타고 우체국으로 가고 있어요. 우체국 가서 이 짐들을 다 보내버릴 거예요. 그러면 가방도 가벼워지겠죠? 안녕. 우체국 가서 만나요. 뿅! 짐 붙이려고요. 박스가 너무 작아서 좀 큰 걸로 좀 달라고 했어요. 여기는 이렇게 생겼고요. 붙일 수 없는 것들이 이렇게 있어요. 세상에. 지금 박스를 이렇게 네, 했어요. 짐 붙일 거예요. 한국으로. 이렇게 출발을 하고 박스를 이렇게 하고 무게가 많이 나갔나 봐요. 한 육만 원 정도 나오더라고요. 많이 나오네요. 맙소사. 아, 빵도 파네. 지금 더 머그샷이라는 카페에 왔어요. 빵집도 하나 봐요. 아, 예쁘다. 와, 잘 쳐져 있어. 트립어드바이저도 나오고. Hello. 어, 오렌지 주스 있다. 나는 오렌지 주스를 먹을 테야.
어, 이게 줄이 있어요. 어, 빵집도 있네. 음, 분위기가 좋아요. 뭐. 음, 인테리어가 진짜 예쁘다. 여기 좀 유명한 카페래요. 응? 귀여워. 자, 저희는 유명한, 어, 어, 뭐야, 맛집인데요. 택센이라고. 와, 비 온다, 비 온다. 어, 어, 문 닫은 것 같은데? 어, 문 닫았어요? 문 닫은 거예요?
아,
아,
여섯 시부터.
여섯 시? 어, 없어요.
우산 먹고 오자.
우산이 없어요. 짜라란. 어, 어, 우리가 이쪽에서 왔나? 그치, 이쪽이지. 아, 비가 와요. 비가 오지만 아름다운 고지타운. 갬성. 지금 막 천둥 번개 치고 막 난리 났는데 막.
아, 진짜 이 내 발에 들어가는 게
음.
와, 이거 어떡하죠? 이거 어떡하죠? 비 어떡하죠? 우비 없어요. 와, 망했다. 우비 입은 사람도 가지 못하는 이,
가게를 포기했지.
어, 좀 멈췄어.
와, 우비
부럽다. 우비.
우산이 너무 약해 보이는 거 아니야, 다들? 이 단비에?
<laughs>
내일 갈 땐 비가 이마에 안 와야 될 텐데.
아, 대단하다, 진짜. 드디어 텍센에 왔습니다. 텍센은 이제 약간 중국 요리 같아요. 근데 여기서 페낭에서 굉장히 유명한 맛집이래요. 아, 냄새가 너무 좋아요. 오늘 다행히 비 와, 비 와서 다행인 건가요? 어, 비가 와가지고 사람이 없어요. 원래 줄 서서 먹어야 되는데. 일단은 주문해 볼게요. 저희는 이거랑 어, 여기서 어떤 거였더라? 갑자기 기억이 안 난다. 요거 요거 요거. 이거랑
어,
이렇게 시켰어요.
라이스? 어, rice.
Rice, yeah, two.
Drink no.
응. 다 십팔 링깃이었던 것 같은데? 다 십팔 링깃이었던 것 같은데?
거의 비슷했던 것 같아.
주문했습니다. 음, 나왔어요. 냄새 진짜 어떡하지? 이거는 오징어가 들어갔고요. 음, 얘는 돼지고기, 얘는 치킨. 아우, 밥이랑 함께.
돼지고기랑 오징어 튀김이랑 이거는 모르겠어.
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. 저, 저, 저 진짜 맛있게 먹을게요.
아, 대박. 진짜 맛있어요. 진짜 맛있어요. 제가 여기 페낭 와서 먹은 것 중에 최고예요. 진짜. 여기 진짜 꼭 오세요. 페낭 오시면 팩센 꼭 와야 돼, 꼭. 아, 너무 맛있어요. 아, 너무 잘 먹었습니다. 어떻게 이렇게 맛있죠, 진짜? 아니, 원래 줄을 엄청 서서 먹는데 <clears throat> 오늘 줄을 안 섰어요. 저희가 운이 좋았어요. 아, 너무 맛있어요. 행복해. 먹은 음식 중에 최고. 바깥 산책 중입니다.
바다가 아름이한테 끌려 나왔어요.
사실 얘 자고 있었어요. 그래서 아름이한테 끌려 나왔어요. 페낭 마지막 날인데 맞아요. 자고 있을 수 없죠. 일어나와야죠. 이게 무슨 일이야. 잠이라니.
우리 지인이에게 좋아요를. <laughs> 구독 많이.
<laughs> 우리 아름이가 유튜버네.
저기 자전거 가서 사진 찍을까?
아, 좋아.
한번 봤어.
와, 아까 비 진짜 살벌하게 내렸는데.
어떤가?
아까 비가 살벌하게 내렸는데.
어.
지금 진짜.
이런데 카메라가 있을 줄이야.
어.
근데 잘 돼 있다. 다.
음. 가로등도 잘 돼 있네요.
어, 저긴 불도 켜놨어. 사람들이 하도 찍으니까.
와, 그러게. 사람 많아서 사진 찍기 힘들었는데. 와.
이 시간에 나오면 이렇게 찍구나.
아, 너무 예쁘다. 아, 예뻐.
아, 여기 뒤에도 다 그거네. 지은아.
전 좀 더 산책해 볼게요. 안녕. 코코넛 하나 먹으려고요. 옆에는 두리안. 와. 와, 살벌하다.
응. 아저씨 신발 안 신었죠?
오기 전에 다 처리했나봐. 줄 거 없어.
어, 그래?
어, 다행이야.
어.
미안합니다.
<laughs> Thank you.
Thank you.